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창세기 21장입니다. 창세기 21장 31절에서 34절 말씀까지 보겠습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성경 구약 28페이지 창세기 21장 31절에서 34절 말씀입니다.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두 사람이 거기서 서로 맹세하였으므로 그곳을 브엘세바라 이름하였더라.
그들이 브엘세바에서 언약을 세우매 아비멜렉과 그 군대 장관 비골은 떠나 블레셋 사람의 땅으로 들어갔고,
아브라함은 브엘세바에 에셀나무를 심고 거기서 영원하신 여호와의 이름을 불렀으며 그가 블레셋 사람의 땅에서 여러 날을 지냈더라.
그가 블레셋 사람의 땅에서 여러 날을 지냈더라.
아멘. 이 말씀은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아멘. 아브라함의 이야기 28번째 시간으로 축복의 에셀나무를 심으며 라고 하는 말씀의 제목으로 주신 말씀을 함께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한 농부가 자신의 밭에 대나무를 심고 대나무가 자라기를 기다렸습니다. 하지만 대나무가 울창하게 자라기는커녕 한 해가 가고 또 두 해가 가고 세 해가 가고 4년이 되도록 싹조차 나지 않는 그런 모습을 보면서 그는 실망했습니다. 그리고 주위의 사람들은 그 농부를 비웃었습니다. 나무를 심었으면 싹이 나고 나무가 자라야 되는데 한 해가 가고 두 해가 가고 세 해가 가도록 자라지 않는 거 보니까 너는 어리석은 일을 행했다. 그리고 그 나무는 분명히 죽은 것이 분명하다. 그렇게 그를 비웃었습니다. 농부는 몇 번이고 땅을 파헤치고 또 짚었고 이제라도 갈아엎어 다른 것을 심을까 갈등했지만 1년을 한 번 더 기다려보자. 1년을 기다리고 2년, 2년, 3년, 4년을 기다렸으니까 1년을 한 번 더 기다려보자. 그런 마음으로 기다려 보았습니다. 그런데 5년째가 되자 대나무 싹이 조금씩 나오기 시작하더니 단 6주 만에 15m가 되는 울창한 대나무 숲이 되었다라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화면을 한번 보여주시고요. 네. 지금 보시는 이 나무는 농부가 심은 중국의 극동 지역에서 자라나는 모소라고 하는 품종의 대나무입니다. 신기하게도 4년까지는 약 3cm 정도밖에는 순이 올라오지 않는다라고 합니다. 그렇다면 지난 4년간 여러분, 이 나무가 죽은 것일까? 성장이 멈춘 것일까? 아니라는 겁니다. 4년이 지나니까 싹이 나고 그리고 이제 나무가 되고 울창한 숲이 되는 그런 일들을 보게 됩니다. 의문을 품은 학자들이 땅을 파보았습니다. 대나무의 뿌리가 사방으로 뻗어내려갔고 땅속 깊숙이 자리를 잡고 있었다라는 이야기죠. 눈에 보이지는 않지만 4년 동안 깊이 뿌리를 내리고 또 넓게 뿌리를 가지고 있으면서 이제 4년이 지나고 5년이 되니까 싹을 피우기 시작하고 큰 나무가 되었다는 겁니다. 전혀 자라지 않는 것처럼 보였지만 사실은 길고 넓게 뿌리를 내리며 성장하고 있었다는 겁니다. 그리고 5년이 되는 해에 그 뿌리들로부터 엄청난 자양분을 흡수하고 순식간에 세상에 그 위용을 드러냈던 모종의 대나무 숲을 보게 됩니다. 그렇게 뿌리를 내렸기 때문에 하루에 30cm가량 쑥쑥 자라 그 몸통의 무게를 견딜 수 있는 나무가 되었다는 겁니다. 다 자란 대나무는 어떤 비바람이나 태풍이 불어도 쓰러지지를 않습니다. 사람이 타고 그 나무 위에 올라가 중국 무술에 보면 이 대나무 위에 올라가서 무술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영화로도 많이 나왔던 것 같아요. 어떤 바람이나 어떤 태풍이 불더라도 넘어지지 않는, 쓰러지지 않는 나무로 성장을 했다는 겁니다. 바라기는 우리 모두에게도 이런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세상의 그 어떤 것도 우리를 흔들지 못하고 세상의 그 어떤 환난과 어려움이 와도 우리의 믿음을 흔들지 못하는 깊이 뿌리 내리는 저와 여러분들의 신앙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지난주에 이어서 브엘세바의 에셀나무를 심었던 아브라함을 통해서 두 가지를 살펴보려고 합니다. 오늘은 브엘세바와 에셀나무. 첫 번째 브엘세바입니다. 화면을 한번 보여주시면 지도가 너무 어렵죠? 잘 보이시나요? 잘 보이지 않는데 설명을 드리면 가운데에 나 있는 길이 단에서 브엘세바까지, 성경에 보면 단에서 브엘세바까지라고 하는 이 단어가 기록이 되어져 있는데요. 성경에는 브엘세바라고 하는 이 용어가 한 9번 정도 쓰여집니다. 근데 단에서 브엘세바, 이것이 이스라엘의 전 지역을 말할 때 단에서 브엘세바, 가운데에 나 있는 빨간 길, 그래서 일명 족장의 길, 그래서 그것이 단에서 시작이 되어진 길이 브엘세바, 그러니까 네게브 사막으로 내려가는 그 기점, 거기까지가 이스라엘의 지형으로 표기를 합니다. 그리고 여러분 보실 때 왼쪽이 왕들의 통로, 그리고 지중해를 끼고 있는 해안도로, 이것이 기착점 가운데로 모이는 기착점 마지막 부분이 브엘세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브엘세바는 이스라엘 네게브 사막의 도시이기도 했고요. 성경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단에서 브엘세바까지, 그래서 이스라엘 전 영토의 남쪽 끝 지역을 말할 때 브엘세바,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북쪽의 가나안 지역, 그리고 남쪽 광야 지역을 잇는 경계 또는 완충지대를 가리켜서 브엘세바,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강수량이 굉장히 작은 것 같아요. 그래서 농사짓기 어려운 사막 기후 지역이기도 했지만 목축을 하며 살기에는 적합한 목초지, 그리고 거처들이 많이 있었던 곳이 바로 브엘세바였습니다. 여러분, 중요한 것은 성경에서 지명을 이야기할 때 종종 아브라함과 그의 후손들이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공급하심을 의지하며 믿음의 시험을 받는 장소, 이것이 브엘세바였습니다. 그래서 말씀을 준비하면서 마음 가운데에 드는 생각은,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하나님의 공급하심이 없이는 단 한순간도 단 1분도 살아갈 수 없는 그런 연약한 존재라는 거예요. 요즘에 제가 보고 있는 책 중에 안호성 목사님이 지은 견디고 버티고 살아내라라고 하는 책이 있습니다. 이 책에서는 고난이라고 하는 것을 다루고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고난은 우리를 넘어뜨리고 우리를 힘들게 하는 것이 아니라 그 고난을 통해서 시험의 장소, 즉 그것을 이기고 넘어가는 자들에게 하나님의 복을 주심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인생은 늘 고난의 연속일 수밖에 없지요. 힘들고 어렵지 않은 일들이 없습니다. 단 한순간도 그 고난의 길은 없어요. 그러나 그 고난을 만날 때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시고 계시는 것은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하나님의 공급하심을 의지하라는 거지요. 브엘세바에서 주셨던 하나님의 은혜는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하나님의 공급하심을 의지하라는 거였어요. 그리고 믿음을 시험받는 장소, 이곳에서 아비멜렉과의 언약을 통해서 하나님이 그의 믿음을 시험하셨고 또 그의 아들 이삭과 야곱을 통해서 그의 자손들에게 주셨던 하나님의 귀한 약속의 땅이었음을 봅니다. 자, 우리 지난주에 보셨던 말씀을 잠깐 생각해 보겠습니다. 브엘세바에서 브엘은 우물이죠. 그럼 세바는 맹세, 시간, 그리고 일곱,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그러니까 브엘세바, 맹세의 우물, 그리고 언약의 우물 또는 일곱 우물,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여기서 한 가지 의문점은 왜 맹세의 우물이라고 하기도 하고 왜 일곱 우물이라고도 할까? 그러니까 하나의 이름, 맹세의 이름, 그리고 언약의 이름, 그러면 좀 우리가 이해하기 편할 텐데 일곱 우물, 그렇게 표현을 하는 것일까? 해석상으로 보면 맹세와 일곱이라고 하는 이 두 단어의 연관성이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말씀하실 때 맹세와 일곱이라고 하는 이 두 글자의 연관성을 이야기합니다. 본문 26절부터 29절의 말씀을 보면 이제 아비멜렉과 아브라함이 언약하는 그 언약의 내용이 나옵니다. 아브라함이 아비멜렉과 언약을 세울 때에 양과 소를 줍니다. 그때 아브라함이 일곱 암양 새끼를 따로 놓아요. 여러분, 일곱이라고 하는 것은 증인 앞에서 선물을 내어놓음으로 언약을 공증하는 겁니다. 우리가 집을 매매할 때 계약서를 쓰고 맨 마지막에 하는 것은 공증이라고 하는 것을 합니다. 그러니까 이 언약은 반드시 지켜야 되는 것. 양 새끼 일곱은, 일곱이라고 하는 것은 완전 숫자이지요. 그러므로 그 언약에 대한 진실성을 이야기할 때에 아브라함이 양 새끼 일곱을 따로 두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히브리어에서 맹세한다라고 하는 뜻의 동사는 일곱이라고 하는 숫자를 나타내는 말에서 왔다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맹세했다, 그리고 일곱이라고 하는 완전의 수를 연결해서 맹세의 우물 또는 일곱 우물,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자, 우리 31절의 말씀을 화면 보시면서 같이 합독하겠습니다. 두 사람이 거기서 서로 맹세하였으므로 그곳을 브엘세바라 이름하였더라. 그러니까 우물의 우물을 통해서 맹세하고 그 일곱의 우물을 서로 맹세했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시대적인 배경을 말씀을 드리면 여러분, 물이라고 하는 것은 생존의 필수적인 자원인 거죠. 사람은 물 없이는 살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목마르면 반드시 물을 마셔야 되는 것이 우리의 인생이지요. 따라서 우물은 단순히 물을 얻는 것 이상의 의미를 가지고 있는 겁니다. 아브라함의 종들이 아비멜렉의 종들에게 우물을 빼앗긴 사건. 그러니까 그 나중에 이제 이삭이 가는 곳마다 한 번 농사를 지었을 때에 100배를 얻게 되어진 사건이 있지요. 그 이후에도 우물을 팔 때마다 우물을 얻게 되어지는 사건. 그런데 우물을 얻을 때마다 블레셋 사람들이 와서 그 우물을 메꿔버리는 사건. 여러분, 이 우물은 단순히 물을 얻는 것 이상이었습니다. 그것은 생명이었기 때문에 그래요. 우물은 공동체의 생명줄이었고 소유권과 이용권의 이용권을 가지는 갈등의 원인이었음을 봅니다. 아까 보셨던 첫 번째 지도를 잠깐만 보여주시길 바랍니다. 자, 여러분 지도를 보시면 아까 가운데 길이 무슨 길이라고 말씀을 드렸죠? 가운데. 단에서 브엘세바까지. 예, 족장길. 그래서 단에서 브엘세바는 이스라엘의 전 지역을 말씀을 드리는 것이고, 지중해를 중심으로 블레셋 땅, 그래서 샘물길, 그리고 염해 사해를 건너 왕들이 다녔던 왕의 통로. 여러분, 그 세 개의 길이 모이는 곳이 바로 브엘세바입니다. 브엘세바의 한 꼭지점에서 각 길의 중심이 그쪽으로 모이는 거예요. 그리고 네게브 사막 지역에서 올라올 때에 어디에 모이느냐? 바로 브엘세바라고 하는 이 장소에 모이는 겁니다. 유목민들은 우물이 있어야만 양을 칠 때에 그 목축업이 가능했습니다. 브엘세바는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네게브 사막의 북쪽에 위치해 있었기 때문에 가나안 땅 남쪽의 경계를 이루는 전략적인 중심지였고, 또 그곳에는 우물이 있었고 오가는 사람들 그리고 가축들에게 생명수와 같았고 상인들과 여행자들에게 중요한 교역과 휴식의 장소가 되었음을 봅니다. 고고학자 로빈슨은 로빈슨에 의해서 그 지역이 발굴이 되었는데요. 아브라함의 시대의 것으로 추정되어지는 우물이 발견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수질은 지금도 2000년이 지난 지금도 그 수질은 굉장히 좋다라고 이야기를 해요. 그래서 2005년도인가요? 세계 뭐라 그러죠? 유네스코. 예. 세계 유네스코의 이 브엘세바가 지정되어진 그런 역사적인 사건을 봅니다. 단지 브엘세바의 이름에는 단순한 지리적 표기를 넘어서 하나님과 인간의 관계, 그리고 공동체 간의 조화로운 삶에 대한 염원이 그 안에 담겨 있음을 봅니다. 메마른 삶 한가운데에서 새롭게 주어지는 하나님의 생명과 하나님의 공급을 의미합니다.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언약을 확인하며 새로운 삶의 결단을 내리는 장소이기도 했습니다. 바라기는 오늘 우리 교회가 또 예배를 드리는 우리 모두가 이곳에서 또 새로운 삶의 결단을 내리는 복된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을 만나는 귀한 경험들, 그리고 삶의 결단을 내리는 그런 장소가 오늘 우리 교회가 되고 여러분들이 머무는 그런 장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33절의 말씀을 화면 보시면서 같이 합독하겠습니다. 아브라함은 브엘세바에 에셀나무를 심고 거기서 영원하신 여호와의 이름을 불렀으며, 여러분, 에셀나무를 심었다라고 이야기하죠. 그림 한번 보여주시면, 저것이 에셀나무입니다. 에셀나무의 잎은 푸르른 잎사귀를 자랑하는 나무이기도 합니다. 브엘세바와 같은 사막의 땅에는 많은 나무가 필요한 것이 아니고 저렇게 잎이 청청한 푸른 나무, 사철 푸른 그런 나무가 최적입니다. 많은 나무가 고사하지만 이 에셀나무는 잎이 가늘기 때문에 수분의 증발이 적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에게 유익한, 그리고 브엘세바 사막 지역에 유익한 나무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얼마나 뿌리를 깊이 내리는지 땅속 깊은 곳에서 물을 흡수하고 수분이 증발되는 것을 막기 때문에 잎이 항상 청청한 그런 나무임을 봅니다. 대개는 한 3m에서 4m 정도 자란다고 합니다. 그런데 어떤 나무는 9m까지 자란다고 그래요.
건조한 기후에 굉장히 강하고 또 습지를 좋아하고 염분에도 잘 견디고 가뭄에도 강하기 때문에 다른 식물들이 살 수 없는 곳에서 자생하는 나무, 그것이 에셀나무다라고 이야기를 해요. 어쩌면 아브라함이 많은 나무 가운데에 에셀나무를 심은 분명한 이유가 있겠지요. 우리는 종종 어떤 것을 기념할 때 가끔씩 나무를 심습니다. 그래서 기념수, 또 기념식수 그렇게 이야기하는데, 아브라함이 아비멜렉과 언약을 맺고 브엘세바에서 에셀나무를 심은 분명한 이유가 있음을 봅니다. 에셀나무를 선택한 것은 이 나무가 푸르른 것처럼 자신도 푸르른 믿음으로 하나님을 섬기겠다라고 하는 신앙의 고백이었습니다. 사시사철 언제나 푸른 믿음으로 하나님을 섬기며 언제나 시들지 않고 메마르지 않고 떨어지지 않는 믿음으로 하나님만을 사랑하겠다고 하는 그의 고백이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예배를 드리면서 우리들 마음 가운데에 어떤 고백을 우리가 하나님 앞에 드리고 있는지를 돌아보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냥 습관적으로 드려지는 그런 예배가 아니라 여러분 예배를 통해서 나의 믿음을 고백하고 또 예배를 통해서 오늘 사시사철 푸른 에셀나무를 심었던 아브라함처럼 우리의 믿음도 시들지 않고 또 우리의 믿음도 메마르지 않고 우리의 믿음이 떨어지지 않는 하나님만을 바라보는 하나님만을 소망하는 그런 고백이 우리들의 고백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에셀나무는 어떤 나무들보다 시원한 그늘을 많이 만듭니다. 에셀나무는 광야를 지나가는 나그네들에게 참된 안식처를 제공하는 나무입니다. 에셀나무 주변의 온도를 낮춰주므로 또 주변보다 온도가 굉장히 낮아서 그늘에서 휴식을 취하는 나그네들에게 안식과 평안을 주는 나무입니다. 우리가 더운 데 있다가 시원한 그늘에 들어가면 여러분 머리부터 발끝까지 시원해지는 느낌을 받죠. 근데 에셀나무는 이 온도가 보통 10도 아래, 그래서 무더위에 지쳐있던 사람들이 그 나무 아래로 들어가면 안식과 평화를 누린다라고 이야기합니다. 나그네들이 광야에서 쉴 때는 다른 나무 그늘에서 쉬는 것이 아니라 에셀나무 그늘에서 쉬었습니다. 유대 랍비 전통에 의하면 아브라함이 에셀나무를 심은 이유 중에 하나가 지나가는 나그네를 대접하고 또 그들에게 하나님을 선포하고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을 자랑하기 위해 심었다라고 이야기해요. 여러분, 중요한 것은 우리는 축복의 통로자들로 이 땅을 살아가야 합니다.
축복의 통로자, 축복의 전달자로 우리는 살아가야 합니다. 아까 제가 견디고 버티고 살아내라라고 하는 책을 짤막하게 소개를 드렸어요. 그 책의 내용에 보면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미국에서 방영되었던 영화 가운데 무슨 일병? 네, 라이언 일병 구하기. 예, 라이언 일병 구하기에 대한 영화를 짤막하게 설명하면서 그 이야기의 끝부분이 뭐냐면 4명의 형제가 전쟁을 참여하게 되는데 3명의 형제가 전사를 하고 라이언 일병만이 실종이 됩니다. 미국에서는 이 라이언 일병을 구하기 위해서 8명의 특전사 군인들이 그 라이언 일병이 실종된 곳에 들어가게 돼요. 얼굴을 한 번도 본 적이 없습니다. 그럼에도 8명의 군인들은 그 한 사람을 구하기 위해 자신들의 생명을 드려요. 모두가 다 그 전쟁으로 인해서 죽을 때 마지막 한 사람이 라이언 일병을 구하기 위해 이런 말을 합니다. 최선을 다해서 우리의 생명, 우리들이 당신을 위해서 생명을 드렸던 것처럼 당신은 최선을 위해서 당신의 삶을 살아라. 그리고 마지막 한 군인이 죽어요. 이 이야기를 들은 라이언은 평생을 그 이야기를 귀에 담아 듣고 삽니다. 그리고 마지막 그 무덤 앞에서 자신이 잘 살았는지, 자신이 얼마만큼 그들의 뜻에 따라서 잘 살았는지를 돌아보면서 이런 말을 합니다. 내가 잘 살았는가? 여러분, 우리는 그러면서 마지막에 나오는 말씀은 우리는 예수님의 피값으로 다시 살아난 우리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살아가는 여러분 삶의 현장 속에서 우리는 복의 통로로, 우리는 믿음의 삶을 우리는 그렇게 살아내야 된다는 겁니다. 때로는 고난과 힘든 일들이 우리들 가운데에 분명히 있지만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를 구하시기 위해서 예수님을 우리를 위해 땅에 보내주신 것처럼 또 그 죽으심을 통해서 우리는 다시 한번 새로운 삶을, 새로운 생명을 이어가는 것처럼 이제는 우리의 삶을 통해서 이 땅에 복을 흘려 보내는 자들로 우리는 그렇게 살아내야 된다는 겁니다. 축복의 통로가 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또 축복의 전달자로 그렇게 살아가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시간 우리의 모습을 한번 돌아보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나는 얼마나 하나님의 마음에 시원함을 공급해주는 삶을 살아가고 있는가?
나는 얼마나 많은 사람들에게 시원함을 공급해주는 삶을 살아가고 있는가? 나를 만나면 편안해지고 반가움이 있고 기쁨과 즐거움을 느끼게 하는 삶을 나는 살아가고 있는가? 또 더 나아가 우리 교회가 그런 사명을 감당하고 있는가? 이 나라와 이 민족이 이 세계 열방 가운데 그렇게 쓰임받고 있는가를 돌아보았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 에셀 나무는 장수하는 나무다라고 말을 합니다. 광야의 나무는 오래 살기 힘이 듭니다. 그러나 에셀나무는 광야의 나무 중에서 생명력이 가장 질긴 나무이기 때문에 오래 살아갑니다. 심지어는 광야에서 살면서도 1000년 이상을 사는 나무도 있다고 합니다. 아브라함은 이렇게 생명이 긴 나무를 심으면서 하나님의 이름을 부릅니다. 그 하나님의 이름이 영원하신 하나님, 엘 올람의 하나님. 말씀을 정리하려고 합니다. 여러분, 아브라함은 고난 끝에 승리를 거둔 현장에 많고 많은 나무 가운데 에셀 나무를 심습니다. 그리고 영원하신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며 찬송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아는 것처럼 약속의 땅은 그냥 놀고만 있어도 될 땅은 아닙니다. 끊임없이 우물을 파야 되고 또 핍박을 견뎌야 하고 그 누구도 정착된 삶을 장담할 수 없는 불안한 곳이 가나안입니다. 그러나 그곳에서 하나님을 의지하는 법을 배우고 또 광야에서 풍년을 거두는 감격을 누리고 이글거리는 태양, 눈을 뜰 수 없는 모래바람 속에서도 에셀나무 그늘에서 안식하는 법을 우리는 배워야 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브엘세바 우물가에 심겨진 에셀나무처럼 또 물가에 뿌리를 깊이 내리는 우리의 신앙의 나무가 주님 말씀에 깊이 깊이 뿌리 내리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영원하신 하나님, 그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들의 삶을 지키시고 에셀 나무처럼 잎이 청청한 그런 나무들로 아름답고 귀하게 우리를 사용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영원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브엘세바에서 언약을 새롭게 하셨던 것처럼 오늘 우리의 삶에도 다시 결단을 허락하여 주시고 에셀나무처럼 오래도록 자라는 믿음들을 우리에게 부어 주옵소서. 하나님의 마음을 시원케 하며 많은 사람들에게 시원함을 공급해 주는 자들로 우리들을 사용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을 예배하는 자리에서 하나님의 이름이 증거되게 하시고 또 세대에 걸쳐 신앙이 이어지는 은혜의 삶으로 우리를 인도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